여러분, 대서양 밑에서 지구 전체를 살리는 거대한 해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AMOC, 대서양 자오선 역전순환이라는 이 해류는 열과 영양분을 남북반구로 운반해요. 아마존에 비를 보내고 유럽에 따뜻한 공기를 전달하며 지구 기후를 조절하죠. 문제는 이 해류가 멈출 수 있다는 겁니다. 지구 온난화로 북극 얼음이 녹으면서 바닷물 염도가 낮아지고 있거든요. AMOC는 염도 차이로 작동하는데 염도가 너무 낮아지면 해류가 정지합니다. 과학자들은 이걸 재앙적이라고 표현해요. 전 세계 기후 패턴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하지만 AMOC는 한 바퀴 도는데 1000년이 걸리고 직접 관측도 2004년에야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개를 연구했습니다. 2006년 아이슬란드에서 발견된 하프룬이라는 조개, 나이가 507살이었어요. 세익스피어 시절부터 살았죠. 조개 껍질 나이테를 분석하니 1330년경 성장이 급격히 둔화됐고 이게 소빙하기와 일치했습니다. 조개가 인간보다 먼저 기후 변화를 감지한 거예요. 507살 조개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